이십팔 번. 이십팔 번. 최고차는 알 수가 없고요. 걔가 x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이 될 것이고, 걔가 이제 여기가 이, 영이라고 하고 여기가 a, 영이라고 할 때 이런 식으로 올라가고 여기 y축이 있다고. 꼭지점이 이렇게 연결해서 두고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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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는 요 구조가 지금 정사각형이라는 얘기잖아. 맞죠? 여기 있는 이 점은 이분의 이 더하기 a 이렇게 될 거야. 맞지? 여기다 이분의 이 더하기 a를 대입하면 k 곱하기 이렇게 되니까요. 이분의 a 빼기 일, 여기는 마이너스 이분의 a 더하기 일 빼기 이분의 마이너스 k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이 될 것 같아. 맞지? y좌표가 마이너스 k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 이렇게. 그쵸? 이 기울기가 뭐야? 여기가 어, 여기다가 영을 대입하면 이에이케이, 영, 이에이케이니까 a분의 이에이케이. 이제 부호 바꾸는 거니까 마이너스 이케이네요. 이게 얘하고 얘 사이의 기울기랑 같겠지? 빼주시면은 이분의 a 마이너스 일 분의 얘에서 영 빼는 거니까 k에 일 마이너스 이분의 a의 제곱 이렇게 돼요. 뭘 약분하면 어떻게 돼? 이분의 a 마이너스 이렇게 될 거야. 아, 마이너스 k가 있었구나. 그지? 그지? 맞죠? k 약분하고 그러면은 이분의 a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아니 마이너스 이구나. 요게 마이너스 이. 이분의 a가 삼이 되니까 a가 육이네. a가 육, 여기 육 영이었다고 보시고, 여기 그러면은 십이 케이 이런 느낌이죠. 그지? 사실 필요는 없는데 여기 이 영, 육 영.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점이 이 직선 위의 점이잖아. 이 점을 향해서 가볼 텐데 얘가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 케이, y는 마이너스 이 케이에 x 마이너스 육 이렇게 맞죠? 그지? 이게 쓰면 괜찮겠다. x 더하기 십이의 k.
정말 많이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정사각형 구조니까 얘랑 얘랑 지금 합동. 그지? 여기가 얼마야? 여기가 육 대입하면은 사, 아, 진짜네. 수선이 저기 떨어지네. 그지? 사, 어, 육 대입하면은 일 빼기 삼이니까 마이너스 사 케이. 이렇게 되거든? 마이너스. 그죠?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사 케이고. 그죠? 그럼 여기가 이가 되고 여기가 이제 사 케이가 되겠지. 여기는 이 점은 그러니까 사 케이 더하기 콤마 이죠. 그래서 얘가 지나가는 거지. 그지? 이는 마이너스 이 케이에 사 케이 더하기 이에 더하기 십이에 케이. 일은 마이너스 사 케이 제곱 마이너스 이 케이 플러스 육 케이 사 케이. 케이가 이분의 일 나오네요. 이분의 일 나와서 에프 십이네. 에프 십이. 이분의 일에 십이 대입하면 십이고요. 얘가 육이었잖아. 육. 삼십. 삼십이 정답입니다.